국립과학수사연구원이 한강공원에서 실종됐다가 숨진 채 발견된 고, 고, 손정민 씨의 사망 원인을 익사로 추정한 가운데 사십 분간의 행적을 파악하는 데 초점이 맞춰지고 있다. 경찰은 손 씨의 사망 경위를 파악하기 위해 실종 당일인 지난달 이십오일 오전 세 시 삼십팔 분부터 오전 네 시 이십 분쯤 사이 행적 파악에 집중하고 있다. 십오일 경찰에 따르면 서울 서초경찰서는 한강공원 인근 씨씨티브이 오십사 대와 백오십사 대 차량의 블랙박스 영상 분석 등을 통해 당시 상황을 재구성 중이다. 복수의 목격자는 손 씨 실종 당일 오전 세 시 삼십팔 분 A씨가 자신의 어머니와 통화하고 있었고 손 씨가 옆에 앉아있는 장면은 봤다고 경찰에 진술했다. 경찰은 시간을 특정할 수 있었던 건 통화 분석 결과 A씨가 어머니랑 세 시 삼십팔 분께 통화를 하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다. 또 다른 목격자는 오전 네 시 이십 분께 A씨가 두 사람이 함께 있던 곳으로부터 강가 쪽으로 십 미터가량 떨어진 곳에서 혼자 가방을 메고 잠들어 있는 모습을 봤다고 했다. 손 씨와 A씨는 늦어도 오전 네 시 이십 분께부터는 함께 있지 않았던 것으로 추정된다. 경찰은 목격자들의 진술을 토대로 두 사람의 행적이 확인되지 않은 시간대를 오전 세 시 삼십팔 분 물결표 오전 네 시 이십 분께 약 사십 분으로 줄였다. 이와 관련해 현장을 세 번가량 갔다 왔다는 승재현 한국형사정책연구원 연구위원은 전날 와이티엔을 통해 제가 술을 먹었다는 생각으로 손 씨와 A씨가 있던 장소에서 앉았다가 일어나 A씨가 누워있는 장소까지 가는데 저는 키가 좀 작아서 그런지 스물일곱 걸음 정도 되고 한 이에서 사 초 걸리더라 라고 말했다. 승 연구위원은 그 장소까지 가는 그 사이가 전부 다 돌무덤으로 되어 있다. 제가 딱 눈으로 봤을 때 혹시 제가 실족사를 한다면 그 바위 틈에 제 다리가 끼었다는 생각이 들었다. 며 돌무덤이 있으면 사람이 기본적으로 앞으로 쓰러질 수 있다. 그러면 정민군 부검을 했을 때 정민군 아버지도 그런 말씀하시고 국과수에서도 외인사의 다른 흔적은 보이지 않는다는데 보통 사람이 넘어질 때 무릎에는 멍이 있을 수 있는 게 기본적인 상식선의 모습이라고 설명했다. 손 씨가 A씨와 함께 A씨가 혼자 발견된 장소까지 갔다가 한강에 들어간 것이라면 다시 돌무덤을 딛고 움직였어야 가능할 것이란 설명이다. 승 연구위원은 A씨와 손 씨가 얼마만큼 친소관계가 있는지 살펴야 하고 전체적인 학교 생활을 들여다봐야 하는 부분이 있다. 그래서 프로파일러도 동원됐다고 생각한다. 고 부연했다. 그는 또 손 씨 실종 당일 새벽 네 시 이십 분에 A씨가 그렇게 자고 있는 모습을 목격했다고 보면 의도했던 범죄 상황이었으면 그런 모습을 보이긴 좀 어려운 부분이 분명히 있다. 면서도 그런데 그 다음 행동이 이상한 거다.
A씨가 손 씨의 아버지한테 처음부터 끝까지 진술된 이야기를 했으면 되는데 손 씨의 아버지 말씀은 그 이야기가 지금 나오는 이야기와 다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손 씨 아버님은 의심을 가지는 거고 A씨의 입장에선 왜 그렇게 이야기했는지에 대한 제대로 된 설득력 있는 설명이 필요하다. 고 말했다. 다만 승 연구위원은 손 씨 사망 경위 관련 과열된 양상에 대해 한쪽에 치우친 생각은 하지 말자 며 경찰 발표를 기다리자는 신중한 모습을 보였다. 고, 고, 손정민 씨 아버지 손현 씨가 아들의 학교 사물함과 핸드폰 등 유품을 정리하는 과정을 공유해 안타까움을 더했다. 손 씨는 십사일 밤 자신의 블로그에 정민이 사물함이라는 제목의 글에서 오늘은 정민이 학교에 다녀왔다. 짐을 정리해야 할 것 같아서 라면서 사물함 사진을 올렸다. 사진 속 사물함에는 하얀 의사 가운과 토시만 들어있다. 손 씨는 코로나 때문에 사물함에 책은 없다고 했다. 가운과 토시를 보면서 다시 한번 오열했다. 역일 사용했을 정민이를 회상하며 무척 마음이 아팠다. 고 썼다. 손 씨는 전날 정민 씨의 핸드폰도 정리했다고 전했다. 그는 어제 아들의 핸드폰을 자체 포렌식했다. 거기 있는 수많은 사진과 동영상을 옮겼고 메시지에 있던 사진을 입수했다. 며 생전 의대생으로서 일상을 살고 있던 정민 씨 모습을 공개했다. 손 씨가 공개한 사진 속 정민 씨는 한 병원에서 실습 중인 듯 환하게 웃고 있다. 손 씨는 아내 말로는 어느 병원에 피제이티할 기회가 있었다고 한다. 저 밝은 얼굴과 아래의 저 순수한 모습이 몹시 그립다. 면서 왜 다시 볼 수 없는 것인지 라며 글을 끝냈다. 손 씨는 이와 함께 자신이 이날 오전 정민 씨 시신에 양말도 없는 것 같았다며 제기한 의혹 관련 경찰에서 정민이의 양말이 유품에 있다고 확인해줬다. 고 전했다. 앞서 손 씨는 블로그에 정민 씨가 친구들과 바닷가에서 찍은 사진을 올리며 우리 아들이 얼마나 물을 싫어하고 무서워하는지 사진을 통해 알 수 있다. 친구들은 다 맨발인데 혼자 신발을 신고 있다. 고 썼다. 아들이 술에 만취해 물에 들어간 것 같다는 식의 보도가 나오는 것에 대한 불편함을 호소한 것이다. 손 씨는 그러면서 아들의 시신에서는 신발이나 양말도 없는 것 같았다. 부검해야 하니 직접 확인할 수 없어서 둘러싼 포 위로 만져본 촉감으로는 그랬다. 면서 신발이야 벗겨진다 해도 양말까지 벗겨진 것인지 이상하다. 며 의혹을 제기했다. 이후 경찰이 정민 씨 유품에 양말이 있으며 현재는 실종 당시 신발을 찾고 있다고 손 씨에게 알려온 것으로 보인다. 이에 손 씨도 블로그 글에 이 내용을 반영했다. 경찰은 지난 십삼 일 국립과학수사연구원으로부터 정민 씨의 사망 원인이 익사로 추정된다는 부검 감정서를 받았다고 밝혔다. 경찰은 아홉 명의 목격자를 상대로 조사한 결과 정민 씨와 친구 A씨가 지난달 이십오일 오전 세 시 삼십팔 분까지는 함께 있었던 것으로 파악했다. 이후 A씨가 오전 네 시 이십 분쯤 정민 씨와 함께 있던 곳에서 강가 쪽으로 십 미터가량 떨어진 곳에 가방을 메고 혼자 잠들어 있었다는 목격담도 확보했다. 목격자는 한강에 인접한 경사면에 홀로 잠든 것이 위험해 보여 A씨를 깨웠다고 경찰에 진술했다. 이에 경찰은 오전 세 시 삼십팔 분부터 오전 네 시 이십 분 사이 사십이 분의 행적을 규명하는 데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.
서울경찰청 관계자는 오전 세 시 삼십팔 분 이후 행적을 재구성하는 데 수사력을 집중하고 있다. 며 유의미한 제보를 받아 정밀 분석을 진행하고 있다. 고 말했다.